자, 줄넘기 다섯 개, 다섯 개. 자, 양심껏, 양심껏, 양심껏. 양심껏, 양심껏. 자, 세 개 차기, 세 개. 연달아 해야 돼요. 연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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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달아. 하다가 떨어지면 안 돼요. 자, 색판, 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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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 색판, 일자 색판, 일자 색판, 일자 색판, 일자 색판, 일자 색판. 무조건, 무조건 일자 색판. 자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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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자, 갔다 오신 분들이 저 뒤로. 갔다 오신 분들 제일 뒤로. 갔다 오신 분들 제일 뒤로. 갔다 오신 분들 제일 뒤로. 앉으십시오. 갔다 오신 분들 앉으십시오. 갔다 오신 분들 앉으십시오. 쉬십시오. 줄넘기 하나 남았어. 줄넘기 남은 거 있어요? 줄넘기 없어? 자, 그대로 뛰어. 줄 잡고 뛰면 되잖아. 자, 합쳐서 다섯 개입니다. 합쳐서 다섯 개. 합쳐서 다섯 개. 자, 제기차기는 연달아 세 개입니다. 어허이, 어허이, 제기차기 안 된다. 제기차기 안 된다. 아, 제기차기 안 된다. 아, 제기차기 안 된다. 둘, 아, 제기차기. 자, 마지막에. 자, 연달아, 연달아, 연달아. 자, 갔다 오신 분은 앉으십시오. 갔다 오신 분은 앉으십시오. 갔다 오신 분은 앉으십시오. 어, 자, 이제 마지막 주자. 마지막 주자입니까? 마지막 주자입니까? 마지막 주자입니까? 지금 이제 들어오는 게 순리죠. 지금 순서죠. 이 등 잡으시고, 자, 삼 등 잡으시고, 사 등 잡으시고, 자, 자, 각 지금 여기 계신 분들 피켓 들고 계신 그 회, 각 회의 회장님들 계시죠? 회장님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각 회 회장님들, 각 회 회장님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각 회 회장님들께는 어, 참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뜻으로 참가상을 한 장씩 <laughs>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가상. 자, 어, 수, 수여되는데 박수라도 좀, 예. 네, 본조회, 우리 달구회, 사우회. 자, 또 우리 자, 그리고 대경회까지. 자, 우리 회장님들, 어, 그 앞으로도 우리 회를 위해서 조금 더 고생해 주시고, 그 다시 모였을 때 더 많이, 어, 더 재밌게 놀 수 있도록 우리 회원들을 격려해 주시고 독려해 주시는 역할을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회장님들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제가, 어, 이제 시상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성적 발표 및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종합 그 하기 전에 종목별, 종목별 우승팀에게도 시상금이 있습니다. 종목별 우승팀. 자, 요거 좀 돌려, 저, 제, 저만 볼 수 있도록 좀 돌려주시고, 시상에는 우리 공신의 십칠 회 맞죠? 아, 그냥 십칠 회 우리 최창웅 동무님께서 우리 부회장님입니다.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종목별 종합 우승을 할 텐데요. 종목별 종합 우승, 종목별 우승팀, 이제 무슨 회라고 그러면 그 회의 회장님이 나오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시상토록 하겠습니다. 먼저 릴레이 계주입니다. 릴레이 계주는 두 팀입니다. 종합 우승이. 자, 하나는 봉투에 오엑스 퀴즈 우승이라고 되어 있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. 예. <laughs> 아, 아니요. 요렇게 드리려고? 예, 알겠습니다. 자, 미션 릴레이 계주 우승회입니다. 사우회 축하드립니다. 의사회가 안 나오셨네요. 의사회가 안 나오셔서 사우회가 두 장 다 받아가시게 됩니다. 아, 한 장만? 네, 한 장만. 회장님, 부회장님께서 한 장만. 예. 예, 앞에 보시고 앞에 봐, 포즈 한번. 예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음 줄다리기 우승입니다. 대경회 축하드립니다. 대경회 아무도 안 나오십니까? 네, 대경회 나오셔서 시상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앞에 보고 포즈 한번 지어주시고. 자, 다음 단체 줄넘기입니다. 총 개수 서른한 개로 공친회! 자, 마지막 종목 우승 대망의 족구 경기, 족구 최종 우승 달구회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각 종목별 시상에 이어서 종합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종합 시상에도 우리 어, 최창웅 우리 총괄 부회장님께서 수고를 해 주시겠습니다. 자, 종합 성적 발표하겠습니다. 삼 등부터 발표합니다. 발표하면 두 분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두 분. 발표를 하면 두 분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삼십이 회 대구고등학교 총동창회장기 직장별 체육대회 삼 위 고생하셨습니다. 공친회 축하드립니다. 공친회 두 분 나오세요. 빨리 두 분. 자, 상장 드리겠습니다. 상장 공친회 삼 위. 위 직장 동문회는 제삼십이 회 총동창 회장기 직장별 동문체육대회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 대구고등학교 총동창 회장 이한길 축하드립니다. 자, 종합 삼 위에게는 상금으로 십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.
자, 종합 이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삼십이 회 대구고등학교 총동창회장기 직장별 체육대회 준우승입니다. 달구회 축하드립니다. 자, 상장 드리겠습니다. 달구회 이전 소중한 내용은 아까 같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대망의 우승입니다. 우승은 우승기까지 전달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세 분이 나오셔야 됩니다. 우승은 세 분이 나오셔야 됩니다. 자, 발표토록 하겠습니다. 제삼십이 회 대구고등학교 총동창회장기 직장별 체육대회 종합 우승! 어, 고생 많이 하셨네요. 네. 축하드립니다. 사우회! 자, 최종 일 위에게는 상금 삼십만 원도 함께 수여가 됩니다. 상장 전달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우승기 전달이 있겠습니다. 우승기를 앞쪽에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사진 다 찍으셨나요? 한 번 더 흔들까요?
잠깐만, 한 번 더 하시죠.
한 번 더 흔들까요? 예. 잠깐만요. 사진 이렇게 찍으시고.
다음에 직장비는 사후에서 하자.
자, 우승기 한 번 더 흔들어 주십시오.
오케이, 오케이.
앞에.
자, 다음 직장비는 사후에서 한대요.
우승기 한 번 더 흔들어 주세요. 예.
자, 일단 가지고 내려가시고, 어, 우리 그 총괄부회장님께서 폐회사를 해주실 거고요. 그 이후에 교가까지 세창을 하고 끝이 납니다. 그리고 어, 저희 앞서서 항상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이곳 저희들이 처음 사용한 장소입니다. 그리고 내일부터는 우리 후배들이 이 장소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정리 깔끔하게 좀 해주시고 우리 선배들이 이렇게 이런 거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총괄부회장님의 폐회 선언이 있으시겠습니다.
폐회선 하기 전에 간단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그 칠 년 만에 우리 예, 직장별 체육대회가 예, 개최되는데 무탈하게 마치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또 그, 예, 요번에 대회 주관한다고 어, 수고하신 달구의 집행부한테 예, 수고하셨다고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
공치는데요.
아, 공,
아니, 최창현 우리 좀 반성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, 공친에서 주관하는데 죄송합니다. 달구에 그럼 내년에 주관합니까? <laughs> 네.
내년에 사후에서 하고 그 다음에 달구에서 하고.
예, 내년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바라면서 예, 폐회사하고 이것으로서 어, 직장별 동문체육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
자, 이제 이어서 교가제창이 <laughs> 교가제창이 있겠습니다.